안녕하세요. 연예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원혁과 이용식의 딸 이수민이 TV조선 조선의 사랑꾼에 출연하고 있는 가운데 이들의 현실 근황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조선의 사랑꾼에서는 원혁과 이용식이 첫 실물 만남에 이어 단둘이 낚시 여행을 가는 모습이 예고편에 나오기도 했는데요. 어색했던 이들이 단둘의 여행으로 관계가 변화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현실 근황은 원혁과 이수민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알려졌는데요. 원혁은 인스타그램을 뜸하게 올렸지만 올해 1월 이후로 근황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원혁의 인스타그램을 보면 환한 미소가 눈에 띕니다. 1월 10일에는 이수민의 1일 매니저를 자처하며 오늘은 내가 매니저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1월 12일에는 이수민과 분짜 맛집을 방문해 환한 웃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2월에는 이수민과 환하게 웃으며 중등부 수련회를 같이 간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이수민 역시 오빠와 함께 주님을 뜨겁게 찬양한 중등부 수련회였다면서 원혁의 CCM 부르는 모습을 영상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수민은 원혁을 비롯해 자신의 지인들과 강릉 여행을 간 모습도 올렸는데요. 이들은 급여행이라며 강릉 바다에서 코믹 댄스를 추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수민과 원혁이 행복하게 지내고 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앞으로 이들의 결혼이 이어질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